시즌의 교복은 존재한다. 예, 오늘 오늘 따끈따끈하게 가져와 봤고요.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이고, 예, 감사합니다. 전 시즌에 바위 거인의 만화 경류의 횃불에 레이드 이세 쓰는 게 교복이었잖아요. 그래서 이번 시즌은 교복 같은 게 없을 줄 알았는데 사실 교복이 있었다. 최강의 조합이 있어. 예, 최강의 조합이 있어요. 이번 시즌 교복은 뭘까요? 일단은 팔성 엠블의 압도 섬세 눈먼까지 교복이 될 거다. 예. 왜냐면 이게 효율이 너무 좋아. 팔성의 압도 섬세 두 부위를 찼을 때 이십 초간 백 퍼센트 강화가 돼요. 이게 말도 안 되는 강화, 강화, 그러니까 압도 섬세 두 부위를 꼈을 때 백 퍼센트 두 배 세진다는 거예요. 이십 초간. 그러니까 이 타이밍에 궁극기 비약이나 치명타 비약을 먹어서 더 세게 가져가라는 거예요. 무방비, extend 이런 걸 넣어서 양양유탄, 화염유탄 이런 거 써서 브레이크 시킨 다음에 치명타 비약이나 이런 거 먹어서 이때 이십 초간 극딜 누킹을 해라. 이런 메타가 될 것이다, 이번 시즌은. 예, 실제로 며칠 전에 영상 하나 나왔죠. 예, 메어 그렇게 도는 영상. 양탄 던지고 각성으로 음유시인으로 싹 밀어버리기. 예, 이런 느낌으로. 그러니까 압도 섬세를 가져가야 한다. 팔성 엠블에. 여기까지는 고정으로 좀 파밍을 해야 돼요. 눈먼은 제가 넣어, 넣어놨는데 이렇게 가로쳐놓은 이유가, 그러니까 압도 섬세는 교복 일, 이죠. 예. 압도 섬세는 신화 그 이상급이고 어떤 구간이든 효율이 가장 좋다. 착용을 해야 된다. 팔성 엠블 없이도 압도 섬세는 좋은 룬이에요. 끼시면 돼요. 예. 왜냐면 압도 섬세가 인게임으로 볼게요, 님들. 상시 효과, 제가 좋다고 하는 룬의 조건이 상시 효과가 있고요. 하나만 올려주지 않고 여러 개 올려서 다른 룬들의 효율을 올려주는 룬, 이런 게 좋다고 했죠. 그걸 완벽하게 만족합니다. 완벽하게 만족 중이에요. 압도적인 힘이. 섬세도 마찬가지. 공격력만 올려주지 않고 다른 것도 야무지게 다 올려줘서 공격력 룬의 효율까지 올라가. 추가타 룬의 효율까지 올라가 버려. 이런 게 좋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교복 일, 이가 압도 섬세로 정해졌다. 자, 눈먼 예언자는 제가 안 넣어놓은 이유가, 눈먼 예언자는 전투 시간이 일 분을 넘어가기 시작할 때부터 팔성 엠블럼 저점이 보완되고요. 꼈을 때 좋다는 거예요. 일 분 이상이 넘어갈 때부터. 그래서 사실상 껴야 돼요. 껴야 되는데 일 분 미만 랭킹 파트에서는 쓸모가 없다. 눈먼 예언자는. 왜냐면은 지금 지옥에 어, 그 순위가 나올 거야. 그 파트에서는 눈먼 예언자 필요 있겠어? 두 번째 각성 되기 전에 죽여버릴 건데. 그렇죠? 그럼 필요 없겠죠. 근데 대부분의 상황에서는 눈먼 예언자가 좋아요. 그래서 압도 섬세와 함께 사용한다면 일 분 이상의 전투에서는 눈먼 예언자를 써야 한다까지가 어, 결론이고, 눈먼 예언자는 압도 섬세보다 중요도가 떨어지긴 해요. 있긴, 있, 있으면 좋긴 한데. 그래서 세, 세 가지 압도, 섬세, 눈먼 예언자. 결국 이것도 있긴 해야 됩니다. 일 분 이상. 거의 뭐 일 분 이상 넘어갈 거니까. 교복 삼 정해졌죠? 눈먼 예언자로. 일 분 이하 파티에서는 뭐 다른 룬하고 기억각인을 통해서 스왑해주면 좋다. 자, 두 자리 남았습니다. 근데 저희가 이제 봐야 될 게 우리가 가지고 있는 공증이랑 우리가 가지고 있는 피증을 눈여겨봐야 됩니다. 그 직업 패시브 플러스 우리가 압도 섬세를 낄 거잖아. 거기에 인챈트까지 하면은 어, 각성 아닐 때 십구 퍼센트, 각성일 때 삼십일 퍼센트가 나오고요. 그리고 피증은 시너지 피증이 무조건 들어가요. 십 퍼센트는 그냥 무조건이야. 여기에 헬리오도르 오 퍼센트 있죠. 거기에 스킬 위력으로 올라가는 거 있어요. 그러면은 최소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까지 올라갈 수 있다. 피증은. 여기에 이제 직업 패시브를 더하면은 내가 뭘 껴야 될지 결론이 나온다. 일단은 첫 번째입니다. 신화 직접 피해 룬이 있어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보수적으로 데미지 퍼를 잡아도 십육 퍼센트. 내가 무과금일수록 퍼센트가 올라가 버려. 그래서 요게 있다면은 한 자리를 요걸로 쓰시면 됩니다. 요거 두 가지. 요거 두 가지 중에 하나가 어 사실 종결인데 신화라서 먹기 힘들잖아요. 그래서 다음 어, 공중룬이 있습니다. 공중룬. 공중무기가 아닐 때 제일 안 좋은 황금 들판마저 십오 퍼센트. 어, 제일 좋은 고대 수호자는 이 십육 퍼센트 정도 효율이 있어요. 왜냐, 아, 제가 전 영상에서 아, 고대 수호자는 뭐 십사 퍼센트 정도 되고요. 황금 들판은 십삼 퍼센트 정도 됩니다. 라고 했는데 왜 효율이 높아졌냐. 눈먼 예언자를 껴서 한 자리가 비어있어. 그 자리에 원래 공증을 들어갔는데, 그러니까 공중룬의 효율이 높아졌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넣어놨고, 고대 수호자, 지휘관, 황금들판, 환영 이렇게 넣어놨는데, 어, 시즌이 지나면서 요걸 A급으로 평가했었는데 여명을, 이게 사실은 A급이 아니고 되게 안 좋다라는 게 밝혀졌습니다. A급 아니고 한 C급 정도 된, 되는 거예요. 왜냐면은 이 육 회가 아니라 사에서 오 정도로 들어간대, 보통 여명이. 그래서 여명은 좀 이제는 거쳐가는 룬으로 사용해야 되고, 이 친구도 마찬가지 여명이랑 그 똑같죠. 그 메커니즘이 똑같죠. 그래서 이 친구도 마찬가지로 거쳐가는 룬으로 사용해야 된다. 그것보다 이제 얘가 더 좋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요거는 이제 그냥 신화라서 결국에는 좋긴 한데, 예. value가 가장 좋은 룬을 조금 모아놨는데 여기에 나온 거 말고도 그냥 상시로 공격력 이십 퍼센트 뭐 이런 느낌이면 좋고요. 예를 들어서 뭐 빙결이나 빙결이나 건방전사 같은 경우에는 돌격대장 요것도 상시죠 거의. 예. 요런 거 들고 가면은 아주 좋다. 저렇게 조건 달려있는 거 말고 이렇게 상시로 달려있거나 아니면 상시 유지가 되거나 뭐 요런 느낌. 바위 감시자처럼 예, 상시 유지가 되거나 요런 거를 쓰시면은 좋다. 공증은 상시거나 상시 유지가 되거나 요것도 마찬가지. 거의 뭐 사 스택에서 오 스택 들어가니까 지휘관은 좋다. 이런 느낌으로 써주시면 된다. 그래서 공증룬으로 한 자리 채우거나 신화 직접 피해가 있으면 요걸로 채우거나, 아 그리고 설산, 설산도 있습니다. 설산의 기대값은 십사 점 오 퍼센트. 요거를 껴도 상당히 좋다는 거예요. 설산도 공증, 공증이랑 뭐 비슷한 느낌이라서 요거를 끼면은 상당히 괜찮다. 설산. 그러면은 value가 가장 좋은 룬, 어, 피증룬, 피증룬에서 아기, 에, 십오 강 했을 때 이십이 퍼센트, 준비된 자 이십 퍼센트, 불사 십팔 퍼센트, 뭐 요런, 어, 상시, 상시급이나 상시, 상시 십팔 퍼센트 요런 게 좋다 이겁니다. 피증도. 뭐 나머지도 있지만 나머지는 그냥 본인이 판단해서 먹은 것 중에 쓰면 돼. 요렇게. 요거는 뭐 거의 뭐 인챈트 뭐 그런 것만 있어도 나름 잘 되니까. 원소 지속 피해가, 예, 거의 많이 걸려 있어요. 그래서 피증 무기 아닐 때 십오 퍼센트, 검게 물든 후광 십구 퍼센트. 무기 추천입니다. 자, 무기의, 현재 무기의 존엄은 사실상 망갈래 물길입니다. 망갈래 물길이 공격력 삼십오 퍼센트로 다른 것들보다 그냥 얘가 좋아. 그러니까 아무리 이번 시즌 뭐 공증, 피증 뭐 이런 거 해가지고 나눠놨어도 피증이 좋다고 했어도 그냥 얘의 존엄을 이길 수 없다. 망갈래 물길의 존엄을. 만약에 요게 있다면은 그냥 종결 보신 거예요. 왜냐면 공증은 어떤 클래스는 뭐 괜찮아. 대검전사 이런 거 빼고는. 파괴자. 이게 생각보다 좋습니다. 양탄이랑 화염유탄 이런 거 던지고 브레이크 넣어서 extend 넣고 각성 상태에서 딜 박는 거라고 했잖아요. 그때 파괴자가 어, 진짜 파괴해버립니다. 되게 value가 제일 높다 사실상. 이번 어비스 메타에서는 S급을 드리고 싶을 정도로 되게 좋은 무기였습니다. 투사. 적에게 주는 피해 삼십삼 퍼센트, 결함은 거의 없는 수준이죠. 투사도 피증이 부족한 상태에서 굉장히 좋고요. 마지막 자비. 요게 생각보다 그렇게 좋진 않아요. 마지막 자비가. 왜냐면은 피 백 퍼센트인 상태에서 깎아 내려가서 예, 이십 초가 끝날 수 있어. 발동이 됐을 때. 그래도 괜찮을 룬이라서 넣어놓긴 했습니다. 나쁘진 않아요.
종언 그냥 이십사 퍼센트예요. 나쁘진 않습니다. 네, 그리고 잡몹방에서 되게 좋기 때문에 종언도 넣어놨습니다. 검무. 이게 발동이 된 직업이 있어. 몇 가지가. 그러니까 누킹할 때 검무를 싹 켜고 누킹할 수 있는 직업이 있어요. 예를 들어 석궁사수 같은 직업, 그런 직업, 특정 직업, 힐러, 석궁사수 그런 직업한테는 좋은데 웬만한 직업한테는 안 좋아요. 그래서 맨 마지막에 넣어놨습니다. 맨 마지막에 넣어놨고 특정 직업한테만 좋아가지고 석궁이나 뭐 힐러 요런 직업이 썼을 때 괜찮은 모습을 보여줍니다. 자, 그래서 최적 value를 좀 설명을 좀 드리자면은 피증 패시브 직업, 예를 들어서 검술사, 힐러 요런, 요런 직업 같은 경우에는 삼신기 껴야죠. 메아리 진노요? 아, 신하루는 망갈래밖에 안 넣어놨습니다. 당연히 검술사 메아리 치는 진노가 일황이지. 근데 그런 거는 검술사한테만 적용되는 거고 대검한테만 적용되는 거라서 일단은 여기에 넣어놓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이거 가이드가 공용이야, 공용. 그래서 범용성으로 넣어놨어. 검술사, 연계 검술 있죠? 힐러, 피증 패시브 있죠? 요런 직업들, 요런 직업들은 공중무기에 공중방어구에 설산에 각성 삼신기 끼는 게 제일 유리하다. 그러니까 피증을 안 챙겨도 돼요. 패시브에 있으면. 이번 시즌도 그냥 마찬가지입니다. 피증 패시브 직업은 피증을 안 챙겨도 된다. 공증 패시브 직업, 화법이나 대검, 피증무기, 공증방어구, 설산, 각성 삼신기 요런 느낌으로 써주시면 되고요. 공중무기, 피증방어구, 설산, 각성 삼신기 요런 느낌으로 써주셔도 된다. 예, 공증 패시브. 대검은 공증이 워낙 높고 화법도 공증이 워낙 높아서 예, 피증을 껴주시면 되고요. 그러니까 공증 패시브나 뭐 패시브가 없는 직업은 요런 식으로 쓰세요. 특수 직업, 마법사, 정격 요런 직업들은 서리바람의 집념, 설산, 각성 삼신기 요런 느낌. 대검전사 이거 공용이야. 그러니까 이따가 설명해 줄게요. 대검전사는 어떻게 껴야 되는지. 마법사 정격 같은 경우에는 뭐 요런 식으로 쓰면은 제일 좋겠다. 흰까마귀, 집념, 설산, 각성 삼신기 요런 느낌으로 쓰면은 제일 좋을 것 같다. 이 새끼 알못이네. 누가 이거 꼭 써야 된다 했는데 들불이랑 불길 왜 말하지 않았죠? 그거 이제 설명해 드릴게요. 들불 불길은 특수 케이스에만 좋아요. 꼭 써야 된다는 느낌은 아니다. 아득이랑 현란일 때는 종결이라고 칭할 수 있다. 근데 아득이랑 현란이 아닐 때는 안 좋아. 설산보다 안 좋아. 들불이. 예, 그 이유를 좀 설명을 좀 드릴게요. 일단은 내가 그 아득한 빛 현란일 때는 무기에 불길이나 검무를 채용하는 게 어, 나쁘지 않고요. 좋고요. 방어구에는 압도 섬세 눈먼에 이제 들불.
설산 대신 들불이 들어가야 돼. 근데 검술사는 애초에 치명타가 높아서 들불 불길을 쓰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오버피, 오버 치확이잖아. 검술사는 이미 배가 불러있어. 이미 치확이 높기 때문에 들불 불길을 오버치확 아닐 때까지만 챙겨주는 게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피증, 공증, 설산 이런 느낌으로 껴주시면 되겠다. 아득한 빛 현란일 때 치확 일 퍼당 일 점 일 퍼급의 기대 데미지입니다. 근데 치명 엠블럼이 아닐 때 내려가요. 기대 데미지가 영 점 구 퍼급으로 내려가요. 치명 확률 일 퍼당 영 점 이 퍼 차이 많이 나는 거예요. 현란일 때 불길이면은 이십이 퍼급, 이십이 퍼급이면은 종결급이라고 칭할 수 있겠죠. 현란 아닐 때 불길은 십팔 퍼급, 종결급이 아니, 아니죠. 십팔 퍼급이면. 현란 아닐 때 들불도 물론 십삼 퍼로 나쁘지 않은 효율을 보여줍니다. 좋죠. 근데 설산을 꼈을 때 기대 데미지가 좀 더 높다 이거예요. 치명 엠블일 때는 들불이 십오 점 오 퍼야. 어, 치명 엠블일 때는. 그래서 요렇게 한데, 근데 내가 각성했을 때 상급 치명타 비약을 빨어. 그러면 설산이 좋아요. 그러니까 상급 치명타 비약을 빨면 치명타가 백 퍼센트 들어가. 화법, 석궁사수 요런 직업들도 전부 다. 그러니까 결국 이제 치명타 비약을 빨 거 아니에요. 궁극기 비약을 안 빨면. 그러면은 누가 좋겠습니까? 요게 아예 없는 룬이 된다고. 치명타 비약을 빨았을 때. 불길도 마찬가지. 치명타 비약을 빨았을 때 없는 룬이야. 그, 그 자체, 그때, 그 당시에 불길, 들불은 없는 룬이야. 그래서 내가 상급 치명타 비약을 빠는 직업이면은 뭐가 좋겠어요? 들불, 불길 빼야겠지. 각성 시간대 상치비를 빨면은. 그래서 그때는 설산이 좋다. 그래서 value로 보면은 불길을 신화급이다, 들불을 신화급이다. 개소리고요. 들불은 신화급이 아닙니다. 그냥 뭐 범부예요, 사실. 그렇게 좋은 룬까지는 아니다. 왜냐면은 상치비 직업일 때는 설산이 좋으니까. 예, 여기까지 이번 시즌 교복 강의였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